중국에서 온 친구가 멋진 케이블카를 타고 가을 산 속을 이렇게 바라보는 풍경을 그린 그림입니다. 그래서 단풍이 울긋불긋한 가을에 어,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꾸고 계신가요? 즐거운 일 가득한 가을 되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꽃과 열매를 잘 표현한 친구의 그림입니다. 그래서 여기 친구는 알록달록하게 꽃과 열매를 색칠하였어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에서 있는 세면도구, 세탁기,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우리 장애인 화장실, 그리고 화장실의 모든 것을 그림으로 자유롭게 표현하였습니다. 옆에는 노래하는 펭귄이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피아노를 치고 있는 멋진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전시회에서 멋진 춤을 추어준 친구의 꿈은 바리스타와 그림과 노래를 부르면서 춤을 추는 어, 그런 희망을 이렇게 꿈꾸는 그림입니다. 네.